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2026학년도 입시도 작년만큼이나 매우 복잡하고 변동사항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매년 입시가 여러 가지로 변동사항들이 많고 급변하는 내용들이 많지만 특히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의대 정원이 갑작스럽게 인원이 늘어나게 되어지면서 작년에도 커다란 혼란이 있었죠. 하지만 작년에는 혼란이 있다 하더라도 의대 증원이 급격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은 긍정적인 변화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2026학년도는 완전히 상황이 바뀌었죠. 의대 증원이 2025년도에서 다시 2024년도로 원상복귀가 되어짐에 따라서 결국은 올해 입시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된데, 이게 결국은 이제 의대 원서 지원한 학생들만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의대뿐만 아니라 의학계열 전반, 의학계열 전반뿐만 아니라 서울의 주요 상위권 대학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6학년도 수시 지원 준비하시는 분들은 결국 이러한 입시의 변화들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준비해야만 자신의 학업적인 역량과 활동의 우수성들이 강조되는 지점에서 원하는 대학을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올해 의대 변화가 어떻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6학년도 의대 모집 인원은 3016명으로 확정되어졌기 때문에 2024년도 모집 인원으로 원상복귀가 되어졌고요. 수시에서는 67.1%, 정시에서 32.9%를 선발합니다. 수시 전형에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956명, 31.7%를 선발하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938명으로 31.1%, 논술 전형에서 131명을 선발하게 되어지는데, 전국적으로 봤었을 때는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 전형의 선발 비율이 동일하죠. 31.7%, 31.1%로. 하지만 서울 수도권으로 한정을 짓게 되면 학생부 종합 전형의 선발 비율이 약 70%가 넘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의대 정원이 2024년도로 회귀되어지면서 인원이 큰 폭으로 줄었지만 지역인재 선발 비율은 61.3%로 늘어나게 돼요. 결국은 뭐냐면 서울 수도권 대학들은 그만큼 더욱더 어려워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정시에서는 나군에서 17.4%로 나군의 선발 인원이 가장 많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역별 모집 인원의 변화를 보게 되어질 텐데, 지역별로 2024년도에서 2025년도로 가면서 의대 정원이 얼마나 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지만, 반대로 2026학년도로 가면서 의대 정원이 얼마나 축소되어지는지를 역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은 2024년도에서 2025년도로 가면서 종전에 595명의 선발 인원에서 760인원으로 급격히 늘었어요. 이걸 다시 뒤집어서 해석하면 서울 지역의 8개 대학의 의대 정원의 변화는 없지만 경기, 인천 지역의 의대 정원의 변화로 인해서 762명에서 595명으로 의대 정원이 축소됩니다. 결국은 뭐냐면 지역인재 전형의 지방의 상위권 학생들이 합류되는 지점이 바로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인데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의 의대 정원이 큰 폭으로 줄었다는 얘기는 그만큼 문이 닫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고요. 강원 지역은 284명에서 180명으로 약 100명 정도 인원이 축소되어졌고, 충남, 충북 지역은 무려 584명에서 276명이기 때문에 거의 절반 정도 이상으로 인원이 큰 폭으로 줄었죠. 2024년도에서 2025로 가면서 의대 정원이 큰 폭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그 지역인재 전형의 학생들이 많은 수혜를 받다면, 보시는 것처럼 의대 정원이 큰 폭으로 줄면서 해당 지역에 계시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의 학생들이 원서를 쓸 수 있는 학생부 교과나 종합전형의 인원 또한 줄었기 때문에 그만큼 전체적으로 어려워졌다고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전남, 전북 지역은 459명에서 327명으로 인원이 줄고요. 그 다음에 경북, 경남, 그 다음에 제주 지역을 합쳤을 때 990명에서 585명으로 줄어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각 지역별로 의대 정원이 큰 폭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결국은 의대 또는 치대나 약대, 수의대 전체적으로 원서 지원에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고, 또한 마찬가지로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그 다음에 경희대, 이화여대나 또는 건국대 지점까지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우리가 확대를 시키게 되어지면 합격의 내신 범위 내로 포함이 되어지기 때문에 의대 정원의 원상복귀 축소는 의학계열뿐만 아니라 서울 수도권 상위권 대학 모든 구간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2024년도에서 2025로 의대 정원이 늘어나면서 실제 지원 인원은 얼마나 늘었는지를 살펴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의대 같은 경우는 2024년도에 25,839명에서 39,749명으로 13,910명이 증가가 되어졌고요. 약대는 보시는 것처럼 20,063명에서 23,736명으로 약 3,673명이 증가됐죠. 급격하게 인원이 늘면서 전체적으로 의치 약계는 17,303명이 증가가 되어졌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치의예과는 전년도로 가게 되면서 280명이 인원이 축소되어졌기 때문에 의학계열 전체 중에서 인원이 축소된 것, 지원 인원이 축소된 거는 치의학과에 한정이 되어지는데, 아무래도 이제 의대 정원이 큰 폭으로 늘면서 치의학과의 원서를 쓸 학생들이 그만큼 의대 쪽으로 많이 몰렸다. 그런 것들이 지원 인원 경쟁률의 하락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자, 결국은 2026학년도 의대 입시에서 수시 원서 지원에서 정말 중요한 점들은 뭐냐면 이렇게 급격히 변화가 되어진 2026학년도 의대 입시를 얼마나 이해하고 거기에 맞게 맞춤 전략을 세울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객관적인 평가와 정확한 예측 분석이 매우 중요하죠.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의대나 치대나 약대나 수의대 원서를 쓰려고 하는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커다란 어려운 점은, 의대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내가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에서 내가 전교 1, 2, 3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 학교 내에서의 학생부 비교평가는 가능하지만 다른 학생들과의 비교평가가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우리가 의대가 아니라 일반과라고 한다면 내가 중앙대나 경희대학교나 연세대나 고려대를 원서를 쓰려고 한다면 사실 우리 학교 내에서의 경쟁률을 통해서, 우리 학교 내에서의 경쟁력을 통해서 합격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지만 의학계열은 우리 학교 내에서의 경쟁만으로 합격을 예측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전국적인 비교평가를 통해서 나의 학교생활기록부의 경쟁력을 판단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의대 전문 입시 컨설팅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입시 컨설팅에서는 학교생활기록부에 대한 경쟁력의 평가, 다시 말하면 해당 학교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일반계 고등학교에서, 전국적으로 자사고 내에서, 전국적인 과학고 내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학교생활기록부의 경쟁력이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지를 비교평가해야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수능 최저의 충족 가능성. <clears throat> 우리가 원서를 쓰는 시점이 수능 시험을 보기 이전이기 때문에 결국 의대 원서 지원의 가장 큰 어려운 점은 학교생활기록부는 이미 나와 있는 상태이지만 수능 시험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원서 지원을 한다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수능 최저나 수능의 결과가 예상과 달라지게 된다면 원서 지원은 완전 망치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9월에 원서를 쓸 때 수능 성적의 예측 가능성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거기에 맞게끔 의대 또는 치대, 약대, 수의대, 한의대 또는 서울대나 연세대, 고려대까지 의학계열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상위권 대학의 원서 지원에 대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의학계열의 원서 지원은 결국은 의학계열 전문 입시 컨설팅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를 통해서 나의 학생부에 대한 경쟁력에 대한 판단, 그 다음에 2024에서 2025로 갔었을 때 변화되어지는 입시의 데이터들을 올바르게 분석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자, 하이퍼리뷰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5학년도에도 보시는 것처럼 의학계열을 95명을 합격을 시켰고요. 이 중에서 의대가 81명, 치대가 4명, 약대 5명, 한의대, 수의대에서 4명, 1명을 합격했고, 이 중에서 서울대 의대에 합격한 학생이 7명, 연세대 4명, 카톨릭대 2명 등을 합격을 시켰습니다. 그만큼 의학계열 입시 컨설팅의 전문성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의학계열뿐만 아니라 서울대나 연세대, 고려대 상위권 대학의 입시 컨설팅도 같이 진행하도록 합니다. 하이퍼리뷰에서는 8월과 9월에 진행하는 이 기간 동안에 입시 컨설팅을 100명 한정으로 예약 접수를 받고 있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예약되어져 있기 때문에 예약 접수 안 하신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가능한 일정을 협의해서 컨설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이퍼리뷰였습니다.